최악의 음식 궁합 TOP5 지금부터 건강나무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미역국에 파 넣지 마세요. 파에는 독특한 향과 맛을 내는 강력한 향기 물질인 황과인이 들어있는데요. 그 황과인이 미역에 들어있는 풍부한 칼슘의 흡수를 방해한다고 하네요. 뿐만 아니라 미역 특유의 향취를 떨어뜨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미역국이나 무침에는 파를 넣는 것을 삼가해주세요. 두 번째, 토마토와 설탕 함께 먹지 마세요. 토마토에 설탕이 빠지면 섭섭할 정도로 맛난 궁합이었는데요. 좋은 궁합은 아니라고 하네요. 설탕이 체내에서 소화되려면 많은 양의 무기질과 비타민 B1이 필요한데요. 토마토와 설탕을 함께 먹으면 토마토의 영양분은 설탕을 소화하는데 모두 소모됩니다. 토마토의 영양을 고스란히 섭취하려면 그냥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세 번째, 쇠고기와 부추 함께 먹지 마세요. 쇠고기와 부추는 뜨거운 성질이라 열이 많은 체질이 먹으면 두통과 소화불량을 일으키거나 위장이 약한 사람은 위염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쇠고기를 조리할 때는 다른 채소를 곁들여 드세요. 쇠고기와 궁합이 좋은 채소는 브로콜리, 양파, 두릅, 피망, 아스파라거스 등이 있습니다. 네 번째, 바지락과 우엉 함께 먹지 마세요. 우엉은 섬유질이 풍부하지만 바지락의 풍부한 철분의 흡수를 방해해 함께 먹으면 영양소가 파괴됩니다. 그래서 방법이 있다면 철분은 칼슘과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높아지므로 바지락은 우유나 유제품과 함께 먹으면 좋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땅콩과 맥주 함께 먹지 마세요. 맥주하면 땅콩이 짝꿍처럼 생각이 나는 안주인데요. 아쉽지만 참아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맥주와 땅콩은 모두 찬 성질의 음식이어서 따로 먹는다고 해도 장이 약한 사람은 설사를 할 수 있는 음식입니다. 그런데 이걸 함께 먹으면 장 기능은 더 떨어지고 숙취를 더 불러일으키고 특히 땅콩은 지방 함량이 높아서 소화가 어렵습니다. 지금까지 건강나무였고요. 이 정보가 만족스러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소중한 분들에게 이 영상을 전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건강한 날 되세요.